백사십사 쪽에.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사 쪽, 백사십사 쪽. 거기 보면 이분의 파이에다가 세타가 파이일 때 사인의 세타의 절대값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 루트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의 루트 이렇게 구하시오. 자, 요것을 볼 때는 요거를 보면 이사분면이 되는데 여기는 all S 사인만 플러스다. 그래서 사인 플러스니까 그냥 사인 세타. 제곱을 루트는 이것도 코사인 세타의 절대값, 탄젠트 세타의 절대값. 짝수 이와 요 이가 생략됐으니까, 요 이가 생략됐으니까 이와 이 약분되면서 절대값으로 된다. 짝수일 때는 반드시 절대값이다. 그러면 이거는 사인의 세타가 되고 코사인 같은 경우 이 사분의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탄젠트도 이 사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아, 이렇게 된다. 항상 제곱의 루트는 절대값이다. 그거 말고 있으면 이건 해결되고. 그러니까 삼각함수 사이 관계는 뭐냐? 탄젠트, 탄젠트 세타는 당연히 세타는 신고, 신발, 신발을 신고 탄다. 신고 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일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 이건 너무 다 이제 아니고. 그다음 그거 알면은 여기서는 전부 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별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만약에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 예를 들어서 문제를 보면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사인 세타분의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근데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 이건 사사분면이야, 사사분면. 그럼 코사인만 플러스 하나 소리네. 아, 요거, 요거. 그럼 요거는 뭐냐면 상을 그려. 딱딱딱. 세타 오분의 삼. 그럼 이 필요가 사네. 그럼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 탄젠트 세타는 삼분의 사. 자, 근데 이게 사사분면이야, 사사분면. 그러니까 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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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이너스네. 그럼 이게 지금 끝났네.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니까 역수 마이너스 사분의 오 플러스 탄젠트 역수 마이너스 삼분의 사, 사분의 삼. 뒤집어지니까 역수니까. 그럼 이거 뭐야? 마이너스 사분의 팔 마이너스 이가 됐네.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은 뭐 거의 뭐 없을 것 같고, 보면 되니까 없을 것 같고, 특히 여기서 보면은 이제 요, 요런 문제 잘 나오는데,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고, 이때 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크대. 이 조건 하에서 이럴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일 번, 두 번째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세 번째 사인 삼승 세타 플러스 코사인 삼승 세타, 네 번째 사인 사승 세타 플러스 코사인 사승 세타.
네, 구하라. 예, 요 같은 경우에도 왜냐하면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이거 나와요, 이거. 그래서 바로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이분의 일을 양변에 같이 제곱을 하게 되면은 보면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스가 뭐 있죠? 세타 이렇게 되니까 여기 일이니까 일 플러스 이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일. 그럼 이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일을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팔분의 삼. 네, 일 번 나왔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합이 주어지고 곱을 빼기 빼 차를 구하라. 차를 주고 합을 구하라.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뭐냐? 이때는 하나 K로 둬, K로 둬, K로 둬. 그리고 둘 다 제곱, 둘, 둘 다. 요것도 둘 다 제곱, 둘 다 제곱한다. 왜? 그래야지. 이거, 이거 하죠. 둘 다 제곱하면 제곱, 제곱이 나오니까. 그래서 아까 요거 제곱해버리면 이거 있으니까 요거 제곱해버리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K 제곱이 된다는 거지. 우리는 K를 구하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가 요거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 사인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어. 그럼 플러스 사분의 삼. 그렇죠? 여기 요 마이너스 있고 요 마이너스, 요, 요 마이너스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 여기 마이너스 사가 되고 플러스 사분의 삼. 여기 K 제곱. 그러면 이게 사분의 칠 K 제곱. 그럼 K는 이분의 루트 칠 플러스 마이너스 붙는데 요게 K가 어디 있느냐? 사인에서 이봐, 사인이 크단 말이야. 그럼 뭐 사인에서 코사인 빼도 양수지.
네.
그러니까 음수는 안 된다는 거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야. 요런, 요런 거. 그러니까 삼각함수에서는 범위, 또 부호 생각을 참 잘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때는 뭐냐? 둘 다 세제곱, 세제곱, 삼제곱. 그러니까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equal K를 같이 삼승을 해버리면 이건 뭐냐면 풀어보면 사인 삼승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삼승 세타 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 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가로에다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거는 K 삼승. 예, 요렇게 해버리면 아까 요 해거 요거 집어넣고 요거는 아까 이어서 구한 거고 K 구한 거. 그럼 해결도 끝나버리지. 예, 그래서 구할 수가 있다. 요거는 요거는 두 번 해야 돼. 한 번 제곱하고 그걸 한 번 더 제곱. 아까 요거 요거잖아요. 아까 제곱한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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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아까 요거 제곱 제곱한 거 제곱을 요거는 두 번 제곱, 두 번 제곱, 두 번 제곱, 두 번 제곱, 번 제곱, 두 번 제곱하면 된다. 풀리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옆에 보면 두 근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보니까 이걸 보니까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영인데 두 근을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했단 말이지. 그것도 k 구하라. 근데 이게 보면 우리가 항상 말해 두 근 그러면 아, 합하고 곱하고 해봐. 합하고 합하고 합, 합. 마이너스 a분의 b 오분의 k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k 이런 그 합과 곱 아까 했잖아요. 합과 곱 제곱 요거 제곱하면 나오겠네. 이 제곱을 해버리면 제곱하고 제곱해줘버리면 나오겠네. 일 플러스 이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이십오분의 일. 그러면 요걸 요 집으면 되겠네. 일이 넘어가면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사. <laughs> 그러면 요거 대신 요, 요거, 요거, 요거 오분의 k 이 곱하기 오분의 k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이십사. 그러면 오, 오 약분하고 이 케이는 마이너스 이십사. k는 이로 나누면 되겠네. k는 마이너스 십이. k는 마이너스 십이. 네. k 구지. 개수가 저있다. 어? 마이너스 십이. 어? 오가 있는데. 오를, 오를, 오를. 오가 있는데. 뭐 잘못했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배 요것은 이십. 어, 잠깐만. 여기서 합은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곱은 오분의 k. 그 요걸 제곱했단 말이지. 일, 일이 넘어가고 이십오분의 일에서 일 넘어가서 빼주고, 그럼 이 코사인가 이십오, 이십오, 이분의 이십사까지 됐고, 요게 오분의, 오분의 이 케이, 오분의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오 약분, 이게 오, 아, 이거 빼먹었네. 이거, 이거, 오를 약분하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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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이거 빼고 이 빼먹었네. 그래서 요거, 요거 이십오, 이거. <laughs> 아, 그렇지. 어, 이거지. 꺼, 꺼야지. 그러니까.